여기 이 부분 조립하는 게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. 스트로크를 풀어놓고, 핸들 스트로크 이렇게 풀어놓고 이걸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나와요. 길게. 여기 스프링 꽂고, 여기 홈은 보면 여기 일자고, 요 보면 반대로 보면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, 홈이 조금 더 커요. 동그랗게 반대는 일자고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. 딱 대놓고 들어갔죠? 됐습니다. 홈에 쏙 들어가야 돼요.